롱 스패츠와 체인 아이젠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롱 스패츠와 체인 아이젠, 체인 아이젠은 십삼 포인트 스테인레스 체인 아이젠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되어 나오는데, 사이즈가 스몰 삼십부터 사십오, 미디움 오십부터 육십오, 라지 칠십부터 팔십오 이렇게 나오는데, 색깔별로 이렇게 small, medium, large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인 아이젠은 자, 신발 크기에 맞게 신어야 되는 이유는 딱 맞아야만 여기 뒤축 부분에서 앞축까지 체인이 골고루 이렇게 분포되고 철렁거리지 않는다 하는 게고, 적을 때는 이 실리콘 되어 있는 부분이 일로 당겨 들어가서 여기서 밟혀서 떨어지게 되어 있고, 너무 큰 걸 차게 되면 이게 뒤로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불편하게 되겠죠. 이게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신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게고, 롱 스패츠는요 무릎 밑에까지 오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끈이 조정되어 있습니다. 끈을 조정해서 쭉 당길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색상은 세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젠은 요런 통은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나오니까 똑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거니까 신경 안 써도 국산 제품입니다. 체인 아이젠은 세 가지, 세 가지 색깔, 스패치도 세 가지 색깔입니다. 본색, 검정색, 오렌지색 이렇게 되는데 케이스 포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젠도 케이스 포함으로 되어 있고 이것도 케이스 포함입니다. 아이젠도 구성품이 보면은 체인 두 개, 보관 케이스, 버클 타이 두 개가 있는데 버클 타이는 여기 빠져가 있는데 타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버클 타이 두 개가 있는데 타이는 어떻게 쓰냐 하면은 큰 필요성을 느끼지는 못하지만은 이 고무 자체가 벗겨지는 걸 방어하기 위해 쓰는 건데, 여기서 걸어서 당겨주라고 해놨는데 이거는 뭐 크게 필요는 없지만 여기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상태인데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당겨서 이쪽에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해서 체인이 벗겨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밴드의 역할입니다. 이렇게 구매하시면 아이젠 이만 오천 원, 십삼 핀 국산 체인 아이젠 이만 오천 원, 롱 스패츠 만 오천 원 이렇게 되는데, 이런 제품들은 산악회 사은품으로도 아주 많이 나가는 제품으로 구매해서 일 년 내내 거의 여름을 빼고는 다 가지고 다닐 상품입니다. 꼭 구매해서 지금부터는 이제 십이월 달부터는 어떤 현상이냐면은 산 밑에랑 산 위에랑 온도 차이가 한 오 도 십 도 이렇게 차이 나니까 산 위에 올라가면 그늘진 데는, 그늘을 지고 있는 데는 응질, 응달진 곳이라고 하죠. 땅이 깡깡 얼어 있는 상태에 흙 표면만 건조대가 있기 때문에 쭉쭉 미끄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젠 차고 다니시기를 권장하고, 항상 배낭 속에 이어가 다니다가 필요할 때 입고 딱 신발을 착용해서 다니면 내가 미끄러져서 다치지 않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스패츠도 물이 들어가거나 했을 때 옷이 젖고 하면은 감기 걸릴 염려도 있고 추위에 탈 뜰 염려가 있기 때문에 꼭 가지고 다니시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젠 이만 오천 원, 스패츠 만 오천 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되고, 단체 납품도 가능한 제품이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악회 사은품으로도 많이 나가는 제품이니까 꼭 구매해서 안전산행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